위고비가 출시된 이후로 온라인 불법 판매 광고는 물론이고 아직 SRA를 적용하고 있는 국가와는 전반적인 소통이 더딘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했는데.
네, 의원님 의견에 적극 동의하고요. 계속적으로 전 세계 지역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주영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개혁신당 이주영입니다. 식약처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번 식약처 국정감사 때 위고비 출시를 앞두고 온라인 불법 유통이나 과대 광고 그리고 부적절한 비대면 진료에 대해서 서면으로 질문 드린 바가 있고 또 비만 진료 관련해서는 저희가 참고인 모셔서 말씀을 드린 적도 있었는데요.
네. 네.
예상했던 우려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보면 보도에서 나타난 바와도 같이 15일에 위고비가 출시된 이후로 온라인 불법 판매 광고는 물론이고 정상 체중 혹은 저체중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비대면 진료로서 구매를 하고 남용한 사례가 이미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파악하고 계시죠?
네, 파악하고 있습니다.
식약처에서 답변 주시기로는 이것을 이제 수요자 맞춤형 홍보를 하겠다, 좀 더 다양한 콘텐츠로 홍보를 하겠다고 하셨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도 식약처 홍보보다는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훨씬 더 영향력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 인플루언서들에게도 식약처가 또 홍보를 더 할 수 있는 그런 맞춤형 홍보 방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의원님.
그런데 우리나라 비만이라는 영역이 사실 진짜로 건강에 집중되어 있다기보다는 미용이라던가 문화적인 영역의 영향이 더 크기 때문에 이것이 홍보만으로는 어려울 것 같고 이 홍보 수준이 아니라 부적절한 접근 자체를 제도적으로 어렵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사후피임약의 경우에도 그런 논의를 거쳐서 이것이 비대면 진료에서 빠진 선례가 있었죠. 그래서 지금 이 비만 관리는 생활 습관부터 시작이 되어야 하고 이 약물을 투여하는 것 여러 검증된 방식을 거친 후에 선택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 건강보건적으로도 맞는 생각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네.
이런 부분에서 비대면 진료 항목을 추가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예민한 전문성이 있어야 하지 않나. 그래서 만약에 필요하다면 지금 우리나라가 사회문화적으로 이것이 남용될 우려가 타국에 비해 매우 높다면 여기에 대한 제도적인 것이 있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불법 유통 감시하는 것에 있어서도 이것을 지금 소분해서 사용한다거나 이런 좀 안 좋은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냉장 유통했을 때 보관이 6개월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소분해서 사용했을 때는 반드시 문제가 생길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대책 마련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의원님께서 우려하셨듯이 온라인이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식약처 사이버 조사단에서 지금 한 달 동안 집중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또 해외 직구할 때 온도 관리가 안 될 것이기 때문에 관세청하고 협업해서 어제부터 관세청에서 위고비 해외 직구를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대면 진료가 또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비대면 진료 관련해서 그 비만 치료제 과대 광고를 자제해달라는 그런 공문을 어제 40개소에 보냈고, 비만 관련해서 이 비대면 진료의 이 포함 여부는 복지부의 소관입니다. 그래서 복지부하고도 좀 더 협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네, 보건복지부 장관님 내용 다 알고 계시죠?
예. 예. 네, 네.
파악하셔서 잘 적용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잘 협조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식약처에서 작년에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예.
이 WHO에서 정한 WLA라고 하는 이 제약업체 해외 진출에 매우 희망적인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것이 우리나라가 의약품 백신 모두 최고 등급을 받은 것은 세계 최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까?
스위스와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로 두 가지를 받았습니다.
네, 식약처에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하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우리 제약회사 발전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문제는 이게 1년이나 지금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SRA를 적용하고 있는 국가와는 전반적인 소통이 조금 더딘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했는데, 베트남을 비롯해서 지금 SRA가 우리가 이게 안 돼서 안 한 게 아니잖아요.
네.
이게 가입 시기 관련해서 자동 등재가 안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충분히 설득력이 있을 것 같은데, 이 패스트트랙이나 뭐 자료 면제 이런 게 베트남 비롯한 동남아 국가들이 지금 안 되면 우리나라 제약회사들이 이 신약 선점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늦어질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혹시 어떤 식으로 소통하고 계시는지 좀 궁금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의원님 의견에 적극 동의하고요. 사실 이제 WLA가 된 다음에 올해 필리핀에서 참조국으로 WLA 덕분에 참조국으로 되었고, 또 남미의 파라과이에서도 WLA 덕분에 고위생 감시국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하고도 지금 소통을 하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전 세계 지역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해 나가겠습니다.
네, 앞으로 계속 빠르게 해서 우리나라 신약들이 좀 이미 퍼져 있는 세계 시장을 좀 선점할 수 있도록 속도를 좀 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김남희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